안녕하세요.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주덕읍 소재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. 우리 매물의 위치는 삼십육 번 국도와 삼 킬로미터 오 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. 중부 내륙고속도로 충주 아이씨 십 킬로미터 십오 분, 평택 제천고속도로 서충주 아이씨 십칠 킬로미터 십팔 분, 음성 아이씨 이십이 킬로미터 이십일 분 거리로 접근성 용이한 매물 되겠습니다. 우리 매물의 현황입니다. 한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노란색 표시된 부분은 구거, 파란색 부분은 도로 되겠습니다. 지목은 현재 전이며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되겠습니다. 또한 영농여건불리농지로 작용하지 않고 소유 가능하며 농업경영계획서 작성하지 않을 수 있어 농취증 취득에 용이하고 비농업인도 소유 가능한 점과 농지 전용 시에도 다양한 이점 가진 물건 되겠습니다. 우리 물건 면적 만 이천사백이십 제곱미터, 약 삼천칠백 평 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가격은 평단가 십육만 원, 총 매도가 육억 원 되겠습니다. 인근 토지들 평단가 이십만 원에 거래되는 점 비교해 보았을 때 저렴하게 나온 매물 되겠습니다. 우리 매물 아스팔트 포장도로 지나 오백 미터 차량 일 분 거리 시멘트도로 따라 들어오시면 마주하실 수 있습니다. 물건 인근은 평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뒤로는 산세들이 보기 좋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또한 남쪽으로 뻥 뚫려 있어 전원주택지 개발하기에도 좋습니다. 오늘 함께 보신 물건 외에도 다양한 매물 대기하고 있습니다. 가격 조율 및 부동산 관련 상담 친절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